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3일 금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자, 지난주까지 날씨가 엄청나게 추웠었는데 이번 주 들어서는 날씨도 많이 풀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경마가 또 설 휴장을 앞둔 마지막 주 경마 주간입니다. 다음 주에는 경마를 한 주 쉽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경주 한 경주 중요하고 뭐 하루하루 경마 상당히 중요한데 또 설 휴장을 앞둔 마지막 주 경마인 만큼 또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 자, 2월 13일 금요 경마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번 금요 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2경주, 3경주, 6경주, 그리고 제주교차 5경주가 되겠습니다. 2경주, 3경주, 6경주, 제주교차 5경주 좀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이 중에서도 3경주하고 6경주, 요 3경주하고 6경주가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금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번의 더 포인트가 직전 12월 28일 경주였죠. 외곽선이 보면서 동착으로 2착이었어요. 월드 이글하고 동착으로 2착이었는데 외곽선이 보면서 상당한 뚝심을 보여줬다. 또 200m 남기고는 채찍도 놓쳤고 또 경주 중에 폐출혈이 발생하면서도 근성 있는 모습으로 입상을 한 마필이 더 포인트입니다. 이제 폐출혈 나가지고 또 재검도 받고 나왔는데 재검 때에도 뭐 상당히 여유가 있는 모습으로 발걸음이 좋았던 마필 5번의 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11번의 닥터 챔프입니다. 닥터 챔프도 잠재력이 나오기 시작했죠. 직전에 4전 만에 첫 입상을 한 마필, 그동안 뭐 능력 부진도 나오면서 조금 헤매는 모습이었는데 직전 경주 편한 선행이긴 했지만은 막판까지 상당한 뚝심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직전 이 마필의 발걸음을 봤을 때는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도 충분히 연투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11번의 닥터 챔프가 되겠습니다. 1번의 매직 오브 아트, 이제 직전에 3착이었어요. 막판 3착 아쉬움 남겼지만은 어쨌든 이제 힘이 차면서 걸음은 늘어났다. 그동안 좀 뒷심이 약했던 모습인데 직전에는 뒷심도 좋아진 모습으로 걸음이 늘어난 모습을 보여준 마필이 1번의 매직 오브 아트가 되겠습니다.
4번의 라이트닝 포스는 조심해야 돼요. 라이트닝 포스 500km대 순말입니다. 500km대 순말인데 좀 데뷔가 늦어지긴 했지만 1월 29일 주행검사 때 보니까는 이 더 포인트하고 같이 주행검사 받았잖아요. 더 포인트가 안쪽에서 선행 나가고 라이트닝 포스는 외곽 선행 전개하면서 상당히 뚝심이 있었던 내용의 마필 4번의 라이트닝 포스가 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이번 부산 이경주는 4번의 환타스틱 보스가 이번에 좀 첫 입상할 찬스를 맞이한 마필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환타스틱 보스가 데뷔전에서 3착을 했죠. 데뷔전에 3착을 했고 이제 12월 19일 경주는 좀 기대만큼 못 뛰었어요. 추입으로. 직전에 내용이 괜찮았습니다. 이제 9번 게이트다 보니까 앞선에 붙이기보다는 아예 착정하고서 후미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펼쳤던 마필이 환타스틱 보스예요. 참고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뒷심 자체가 좋아진 경주 내용을 보여준 마필이 4번의 환타스틱 보스가 되겠습니다. 9번의 석세스데이하고 3번의 오아시스 루비, 마방은 다릅니다만 같은 마주의 마필이에요. 이종훈 마주의 마필이죠. 이종훈 마주. 9번의 석세스데이는 작전 전개가 자유로워요. 이제 12월 14일 날은 휴항반대 늦바라고 3착했고 직전에도 약간 발주는 안 좋았는데 강력하게 선행을 뽑아냈어요. 근데 막판에 다 와가지고 잡히면서 한 발 아쉬웠던 마필이 9번의 석세스데이입니다. 3번의 오아시스 루비입니다. 이 오아시스 루비도 오전 동안 3착만 두 번한 마필이긴 하지만은 이 마필로 작전 전개 자유롭고 뚝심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직전에 착순 아쉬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마필이 3번의 오아시스 루비입니다. 11번의 키스터레인도 외곽으로 좀 밀리긴 했는데 이 마필도 직전에 선행 가니까는 막판까지 여유있게 버티면서 2착을 했던 마필이에요. 12월 19일은 선행 못 나가니까 외곽 선위부 외곽으로 기대면서 착순에 머물렀지만은 직전에 선행 가니까 버티기에 성공한 마필이다. 다만 이번에 외곽에서 직전처럼 이제 편한 선행은 보장이 안 됐다. 그런 부담은 좀 있는 마필 11번의 키스 더 레인이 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자, 이번 3경주가 이번 금요경마 중에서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요 3경주예요. 좀 내용 있는 마필이 있어요. 직전에 입상을 못했던 분명한 내용 있는 마필이 있다. 이번 3경주 이제 5군의 암말 경주인데 좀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경주입니다. 앞에 3경주하고 이번 4경주가 분할이 됐어요. 이제 5군의 1300m 암말경주잖아요. 암말경주인데 이제 3경주하고 4경주가 분할이 됐다. 그래서 이번 3경주, 아까 이제 3경주고, 이번 4경주는 보면은 11번의 아리드래곤. 직전에 휴양마였어요. 외곽 선입 뚝심 있는 모습으로 휴양 극복하면서 복승률 100% 행진이다. 세 번 뛰면서 세 번 모두 입상을 한 마필입니다. 이번에 블랙트리가 1600, 1400 뛰다가 거리가 내려왔습니다. 직전에 1600m는 이제 외곽 선입으로 착순에 머물렀던 마필인데 거리도 내려온 만큼 번호도 좋은 만큼 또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요. 이번에 블랙트리가 되겠고, 8번에 여운도 데뷔 전에 편한 선행이긴 했지만 여유 있는 모습으로 우승을 한 마필이 8번의 여운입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는 12번의 팀 서프라이즈. 요 팀 서프라이즈도 보면은 언제든 일격 가능한 추입력 있는 마필인데 직전의 편성은 상당히 강했던 편성이에요. 그러니까 직전에 상당히 강했던 편성에서 성적은 바닥이지만 충분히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 12번의 팀 서프라이즈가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가 은근히 저는 혼전도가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 4번 소망의 길하고 9번의 나인티 플러스가 인기만데, 야, 둘 다 좀 충마로는 부담이 되지 않나 싶어요. 4번의 소망의 길이 직전에 3착 승군전에서 2착을 했잖아요. 1월 4일 날은 외곽 마필들이 강세를 보였던 주간이에요. 그런 주로 덕도 분명히 좀 있었다. 지금 어쨌든 그래도 이제 3착 승군전을 입상했다는 점이에요. 4번 소망의 길. 아, 그렇지만 어쨌든 직전에 주로 덕은 분명히 저는 있었다고 봐요. 소망의 길이 되겠고. 9번의 나인티 플러스도 조금 실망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직전에도 말도 좋았고 많이 팔렸는데 내측 선입했는데 생각보다 말이 좀 밋밋하지 않았습니까? 9번의 나인티 플러스가 되겠고, 그래서 8번의 보텍스. 이것도 이제 승군전이긴 하지만 저는 좀 경쟁력 있다고 봐요. 이 마필이 보면은 12월 12일 날 늦발하면서도 탄력 있는 모습이었고, 직전은 서서히 선입권에 가세하면서 탄력 있는 모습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서광주 기수 기승이긴 하지만은 부중도 가벼워졌고, 최근에 꾸준한 전력 상승세라면은 4번, 9번을 상대로 충분히 좀 경쟁력 있는 마필이지 않나 싶어요. 8번에 보텍스가 되겠고, 이번에 돌아온 삼손, 이번에 보니까 좀 인기마가 됐잖아요. 인기 한 4, 5위권 예상이 되는데 직전에 흔히 하는 말로 종합지 백판이었어요. 종합지 백판 말치고는 상당히 선전하면서 전력 회복세를 보여준 마필이 이번에 돌아온 삼손이 되겠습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이번 6경주가 이번 금요경마 또 메리트가 있는 경주예요. 아까 3경주와 더불어 메리트가 있는 경주, 이번 부산 6경주가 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자, 3번이 많은 인기인데, 야, 놓고 때리기엔 어딘지 모르게 좀 부담은 돼요. 단독 선행의 메리트는 있어요. 단독 선행의 메리트는 있는데, 이번에 암말 경주잖아요. 암말로서 57의 부중. 직전에 너무나 좀 실망스러웠던 건 사실이에요. 부중도 가벼웠는데, 물론 선행 못 나간 건 있지만, 외곽선 입종기하게 했지만은, 너무나 말이 밋밋했어요. 그래서 57의 월드 리스크 선행이긴 하지만은, 직전 뛴 거 봤을 때는 이거 인기리 맞나 싶어요, 솔직히. 저는 어쨌든 이거 놓고 때릴 생각은 솔직히 없어요. 인기리지만. 6번의 투암산 태양, 강단 있는 모습으로 걸음이 늘어났어요. 이제 승분전이긴 하지만, 마필도 보면 꾸준한 자기 걸음이 강점이잖아요. 1번의 크레이지아미, 직전에 휴양만대 엄청나게 배당판에 바람이 불었어요. 근데 직전에 보니까 말도 무지하게 좋았어요. 야, 휴양마지만은 만들어 놓고 나온 마필이요. 그래서 이게 직전에 바람이 분 이유가 있었다. 늦바람면서도 후미 내측에서 탄력이 좋았습니다. 이번 승분전이긴 하지만 충분히 또 경쟁력 있는 마필이 1번의 크레이지 아미예요. 4번의 맥스더 드래곤. 요 맥스더 드래곤도 꾸준히 자극 여름은 있어요. 이것도 뭐 탈듯 말듯한 모습이긴 하지만은 꾸준한 자기 걸음이 강점인 마필 4번의 맥스더 드래곤이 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이제 부중이 늘었지만은 4번의 영스카이워커 58, 예전에 뭐 작년 7월 달에 급부간 적도 있죠. 오래 전이지만 이제 직전에 여유 있었고, 이번 오아시스 레도도 산통으로 인해서 이제 9주 만에 출전이긴 하지만 역시 직전에 여유 있게 우승을 했습니다. 7번 운주가이 선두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마필이고, 1번의 금화거티도 직전 휴양 극복하면서 상당한 탄력을 보여준 마필 1번의 금화거티가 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1번 파차마마 또 선행이죠. 9번은 직전 늦바라고 추입했어요. 근데 재탕이 들어올 것이냐. 저는 이번에 유림세상이 좀 재밌다고 봐요. 유림세상이 직전에 경주 내용이 괜찮았습니다. 외곽 선입부 좀 밀리면서 외곽을 돌았어요. 그런데도 직선에서 재추진되는 모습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 이번에 부중도 55잖아요. 직전에 57이었는데 55면은 좀 빠른 선입 전개 속에 충분히 일격 가능한 마필 10번의 유림 세상이 되겠습니다. 또 이번에 버럭도 부중이 가벼워졌습니다. 부중도 가벼워졌고 거리도 내려왔고 또 최근에 꾸준한 모습인 만큼 외곽 선입권 일격 가능한 마필 5번의 버럭이 되겠습니다. 자, 제주경마로 갑니다. 제주교차 1경주입니다. 이번 제주 1경주는 4번의 노영로, 주행검사 워낙에 좋았어요. 선행 가면서 살살 몰고만 오면서도 상당히 발걸음이 좋았던 마필이 4번의 노영로다. 1번의 슈퍼노바, 데뷔전 선행으로 입상을 했고 직전은 선입으로 착순권에 머물렀던 마필이 1번의 슈퍼노바입니다. 7번의 파워액션, 주행검사 시 따라가는 전개 속에 뚝심이 있었던 내용이에요. 4번 노영로하고 같이 주행검사를 받은 마필이고, 10번의 금화 여신도 데뷔 전에 두 마리가 워낙에 강했어요. 윤수라고 강풍여제 점배당으로 끝난 레이스에서 외곽 선입으로 3차가 마필이긴 하지만은 충분한 실전 적응력 보여준 마필 10번의 금화 여신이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7번 람바다가 이제 부중이 60이에요. 근데 상당히 탄력 자체 좋은 모습으로 직전에도 우승했어요. 이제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으로 3연속 입상입니다. 5번에 오령고도 이제 거리 늘고 부중 늘었는데 어쨌든 직전 송군정 극복하면서 상승세 있는 마필이에요. 1번은 직전 선행으로 버텼고 6번의 탐나의 빛도 조심해야 된다. 이것도 오래 쉬었다 나와요. 뭐 55주 만에 출전하는 휴양마예요. 그러니까 작년 1월 25일 날 뛰고 지금 1년 넘게 쉬었다 나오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이 마필로 충분히 일격 가능하다. 6번의 탐나의 빛이 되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이제 7번의 광해대부가 이제 다시 5군으로 내려왔어요. 직전 4군 뛰다가 다시 5군 내려왔어요. 그 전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사연타 때렸던 저력 있는 마필입니다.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으로 4연속 입상했던 저력 있는 마필이고, 1번 시원하게 다시 선행가면 또 돌 수 있는 마필이고요. 8번 승정가도 꾸준한 걸음. 그리고 3번의 뚜벅이 조심해야 됩니다. 이 뚜벅이도 보면은 좀 발이 느리지만은 추입력은 있어요. 그러니까 12월 20일 날 2차 가고 이제 그 뒤로 착순권 언저리인데, 이 뚜벅이 역시도 충분히 한번 막판에 안에서 째고 올 수 있다. 그래서 제주 3경주의 최대 복병 3번의 뚜벅이가 되겠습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6번 명품하늘 상승세 7번 뛰면서 6번 입상이에요. 이 명품하늘이 데뷔전 빼고는 전부 다 입상을 했어요. 6연속 입상이고, 폭풍비도 직전은 부진했지만 더 보여줄 걸음 있는 마필이죠. 1번은 선행 남문대로, 3번의 선북영원도 3착 승군전인데 부중이 대신에 대폭 가벼워졌습니다. 51입니다. 이것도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 3번의 선봉 여명이 되겠습니다. 제주 5경주입니다. 이제 7번의 당산보스 꾸준한 걸음에 뚝심 좋아요. 선취입도 자유로운 마필이고, 6번의 백록챔프도 5번 뛰면서 4번 입상. 그리고 한 번 입상 못한 게 3착이잖아요. 요 백록챔프 역시도 선취입 자유롭고 최근에는 뒷심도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경주 내용의 마필 6번의 백록챔프가 되겠습니다. 3번은 선행이죠. 다시 한번 버티기 누릴 수 있다. 직전 잡혔지만은 버티기 노려볼 마필이고, 꾸준한 모습에 5번의 정우질주도 한번 추입해서 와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4번의 뉴저지가 잠재력 있어요. 최근 좀 주춤하지만 잠재력 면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마필이다. 취입은 2번의 명문대부, 6번의 문딱도 직전 선행 가서 잡혔는데 선입도 되는 마필이고, 휴양마 5번의 양대진품도 조심해야 돼요. 오래전이지만 작년 7월 18일날 이럴 때는 문딱을 그냥 때려잡았던 저력 있는 마필 5번의 양대 진품이 되겠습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자, 4번의 지리산. 역시 선입권 밀어붙이는 특심 있는 마필이고, 1번의 캐노나우가 직전 내용 좋았습니다. 선행가에도 뛰는데 선행 나갔어요. 근데 중반에 3번 나가면서 선행을 뺏겼어요. 근데 다시 선입권에서 재추진되면서 우승을 한 마필이다. 1번의 캐노나우가 되겠고, 2번 새벽울림 계속된 3착 3착 아쉬움 만회 가능하고, 이제 추입은 6번의 으뜸천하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월 13일 금요 방송 마치고요. 또 방송 보신 분들 금요경마 또 건승하기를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